뜨유, 뜨유.
몇 개야? 지금 세면서 찾아야지, 아우라.
아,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
어, 몇 개지? 하나만 더! 다섯 개를 찾았어. 오, 아홉 개까지 찾아야 돼? 그 다음에 그럼 세 개 더 찾아야 되네?
요, 여섯 개요.
아닌데? 아홉 개, 아홉 개 찾으래.
어,
여, 일곱 개, 여덟 개.
일곱 개, 여덟 개, 하나만.
하나만 더! 하나만 더! 어디 있는 거야?
벌써, 벌써. 우리 찾는 중.
어디 있지?
어딨지? 눈이 좋아하는데 잘 살펴보면 돼.
엄마 찾았어.
어디, 어, 어디지?
왜?
엄마 눈이 좋네. 어!
응. 찾았다! 드디어! 김하울 발견!
아오.
자, 오 번. 뭐라고 써있어?
오 번. 이 표지판은 어디에 있을까? 어, 나 많이 봤는데?
그러게.
우리 많이 봤잖아. 어디 있었더라? 어디 있었더라? 응, 어디 있다.
어딨지? 그네. 딩동댕.